오.
내 이름이 동준이란 말이야.
어.
그래서 아니 아니.
삼행시를 지어? <laughs>
안녕, 나는
안녕, 나는 KUPID 이 팀의 젊음을 맡고 있는 안동준이야.
안녕, 나는 낯가리다가 좀 있으면 시끄러워지는 KUPID 나연이야. 안녕, 난 큐티 섹시 가연이야.
안녕, 나는 파워블로거가 되고 싶은 조승호야.
안녕, 나는 찐 레알 인간 댕댕이 지질 수진이야.
안녕, 나는 프로 딴생각러 수연이야.
나는 무지개 머리에서 최근 다시 흑발로 돌아온 신수정이야.
안녕, 나는 웃음 메이커 주원이야.
안녕, 난 하이 텐션 영서.
안녕, 난 꼼꼼함을 담당하고 있는 임현아야.
K땡 은행 어, 대학생 홍보대사를 했는데 그거 했을 때 뭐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좋고 뭐 다른 애들한테 이렇게 모르는 정보를 알려줘서 되게 고맙다는 말을 들었을 때 되게 뿌듯하더라고.
어. 어.
그래서 장학재단은 공익재단이다 보니까 홍보가 부족해서 홍보가 부족하다 생각해서 그래서 이런 거를 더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지원하게 됐지.
어, 나는 지금 장학재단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도 살고 있고 그 기숙사에서 근로도 하고 있어서 그 두 개를 엄청 어필하면서 나는 한국장학재단에 애정이 엄청 깊은 사람이다. 이걸 엄청 어필했어. 근데 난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나 다 그냥 다 날려먹은 것 같아.
국가장학금 외에 뭔가 그런 장학재단의 사업들에 대해서 뭔가 의외로 모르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.
맞아,
국가장학금이랑 같이 뭔가 홍보를 진행하는 걸 목표로 삼았다라고 썼어.
왜 하필 한국장학재단을 홍보해야 되느냐를 좀 초점을 맞췄는데 어쨌든 한국장학재단이 국가기관이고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는 데 제일 앞장서고 있는 기관이잖아.
음.
그래서 약간 그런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좀 알리는데 일조하고 싶다 이렇게 했지.
한국장학재단 에스엔에스 채널의 구독자 수를 배로 만들겠다.
오.
막
그게 오백 바이트 제한이 있었잖아.
음.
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방안이 거기에 다 못 쓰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면접 때 뵙게 된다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다.
홈리스들의 자립을 지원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이 있거든.
음, 음.
거기 서포터즈를 했었어.
일 학년 때 학생회가 아니라 비대위라고 어, 알지?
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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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비대위에서 홍보 활동, 홍보부로 활동을 했었어서 그때 있었던 뭐 카드뉴스 만들기나 이런 활동을 했었다라고 적었던 것 같아.
난 뭔가 홍보 대사는 안 해봤는데 홍보는 해봤어. 네, 약간 무슨 제품 제품 같은 거 들어오면 제품 홍보, 제품 홍보, 홍보.
어떤 홍보? 음.
근데 거기다가 나는 약간 내 개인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를 좀 무조건 재밌는 거, 무조건 재밌는 거, 웃긴 거만 올리는 계정을 하나 갖고 있단 말이야.
음.
나는 어, 이런 식으로 나만의 특색 있는 홍보 활동을 했었다 이런 거를 좀 강조했던 것 같아.
음.
나는 홍보대사 활동을 한 적이 없어서 없어서 이제 이번 문항에서 어떻게 홍보 목표를 잡을 거냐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고
심지어 대학교 때 학생회 한 거 쓰라고 했는데 나 고등학교 때 학생회 한 것까지 다 적었어. <laughs>
회색 슬랙스에다가 로퍼 신고 흰색 반팔티.
응.
셔츠는 너무 더워가지고 못 입겠더라고.
어, 아, 그치.
음.
그날 좀 더웠어.
되게 막,
포트폴리오랑 똑같은 옷을 입고 왔는데 얼굴은 좀 다르겠지만
어.
의도한 거야?
옷은 조금 에?
포트폴리오 공개 가나요?
아,
포트폴리오 공개 가나요, 지금?
포트폴리오! 짜잔!
띄워주세요. 띄워주세요. <laughs>
짜잔!
나는 큐티 섹시의 상징인 흰 티에 청바지.
저는 사람을 엄청나게 좋아해가지고 아무한테나 잘 치대고 그래서 면접장 들어가서도 면접자분들께 말 걸고 싶었는데 다들 마스크 쓰고 페이퍼 보고 계셔가지고 그렇게 얘기했어.
음.
그랬더니 되게 좋아하셨어. 어.
내 이름이 동준이란 말이야. 초성 디귿 지읒을 떠올렸을 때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냐라고 물어봐.
아, 감, 감장?
어, 도전.
그래?
그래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원자 안동준입니다.
네?
면접관이 우리를 알 수 있도록 소개를 해보라고 해서 나는 근데 그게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게 내 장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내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다 이렇게 소개를 했던 것 같아.
아, 맞아, 맞아.
총학이랑 연계를 해서 총학은 학교 장학금을 알려주고 우리는 국가 장학금을 홍보한다. 연합해서 이런 식으로
그냥 인스타그램, 유튜브. 약간 근데 너무 내가 대답을 하면서도 아 이게 좀 뻔하게 느껴질 수 있겠다 그냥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
유튜브를 해서 열심히 한다.
인스타그램 챌린지를 한다고 했던 것 같아.
우리가 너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감정과 인식을 갖고 있다라는 걸 티, 티 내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어.
음,
다 끝나고 났을 때는 항상 뭔가 한 명이 낙오되거나 한 명을 버린 상황이 뭔가 다 끝나고 나면 항상 좋지가 않았어.
음,
결과물은 더 좋았을 수 있지만.
음, 음,
그래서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, 다른 사람들이 좀 더 힘들지라도 절대로 약간 그냥 약간 품고
맞아.
음, 음.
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.
아 이제 갈등의 원인은 뭐 이제 정, 공정하지 않은 역할 배분인 것 같다라고 시작을 해서 <laughs> 아 그렇게 공, 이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제 역할 좀 더 공정하게 분배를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
이야기를 들어보고 이 사람이 무슨 불만이 있는지 막 알아보고 이런 거는 솔직히 다 아닌 거 아닐까 이런 얘기는 제외하고.
아 맞아. 음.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고
내가 지금 장학재단 기숙사에 살고 있잖아.
음.
그래서 나는 이제 약간 룸 투어 느낌? 그러니까 여기를 자연 내- 내가 살고 있는 그 장학재단 기숙사를 소개할 수 있으면서 이제 팀원들 다 데리고 가, 데리고 와서 소개시켜주면서 막 약간 랜선 집들이 느낌?
음. 음. 가이드.
뭔지 알지? 그런 거 좀 해보고 싶었는데 지금 우리 완전 외부인이 출입 제한되어 있단 말이야.
음. 어, 맞아.
그래서 그런 활동을 만약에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데 지금은 좀 어렵지 않을까.
음.
그게 아쉬워.
그 나는 브이로그 찍는 걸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그걸 해가지고 어, 좋은 것 같아.
음.
그걸 이- 막 면접 볼 때 브이로그 해보고 싶다라고 말을 했던 것 같아.
음.
해보고 싶었는데.
어, 다들 고가글로 브이로그 보셨나요? <laughs>
저는
아닌가 봐, 미안해.
활동비 수령을 빨리 받고 싶어요.
돈이 목적인 거야?
당연하지. 당연하지. 기름을 넣어야 기계가 굴러갈 거 아니야?
그렇지.
<laughs> 아무것도 안 들어왔는데 산출이 될 순 없어요.
활동비 받고 싶어요. <laughs> 활동비 빨리 입금해주세요.
면접을 볼 때 아니 근데 마지막에 홍보대사 그 두 분이 면접을 보셨잖아. 근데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셔서 떨어져도 여러분은 이미 홍보대사로서 가치가 충분하다. 하지만 나는 슬펐던 게 그 두 분께서 다 나를 계속 보고서 한 삼 분인가 오 분간 계속 말하는 거야.
자의식 과잉 아니야?
어. 아, 그래서 속으로 끝나고서 아, 나 떨어졌나?
아,
면접관님들이 해주셨던 말 중에 인상 깊었던 게 막 이러한 경험 자체가 꼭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.
맞아, 맞아.
앞으로 뭐 취직을 하든 사회에 나가든 이렇게 공식적인 면접을 봐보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할 거다.
음, 음, 음,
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그냥 지원해보는 게 떨어지더라도 도움은 되는 것 같아.
쫄지 말고.
맞아. 면접 보는 경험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응.
막 스펙 없다고 해서 지원을 꺼려하면 진짜 안
어, 맞아.
아, 맞아.
되는 것 같아.
아, 막 아무것도 안 될 거야.
대외
응,
음.
활동 경험 없는 사람 여기 지금 세 명?
그래, 나도 없지, 나도 없지.
다, 어, 영차 빼고 다
어.
응.
그러니까, 맞아.
그래서 진짜 무턱대고 그냥 질러보자 이게 되게
음, 음, 음.
어, 그리고 애정이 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
중요한 것 같아. 음.
음, 맞아.